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이사야 56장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공평을 지키며 의를 행하라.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은 저번에 55장에서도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 찾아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하나님께서 좀 가까이 있는 듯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우느니라. 그것도 굉장히 연상이 됐었는데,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있는 듯한 것도 5절에 보면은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너에게 달려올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뭔가 뭐 열방들이 오는 걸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구원 안에 들어오는 것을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 자체가 또 영적인 의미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고 그때 하나님을 부르라라는 얘기일 수 있겠죠. 그것이 굉장히 연상이 됩니다. 그래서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고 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죄에서 벗어나야 되겠죠. 그래서 그 공평을 지키라든지 의를 행하라라는 것들이 바로 나오는 겁니다. 그렇다고 뭐 율법주의 같은 걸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 밑에 보시면은 뭐 안식일을 지켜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 손을 금하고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같이 행하는 사람, 이같이 굳이 잡은 인생은 복이 있으리라 라든지, 아니면 여기 밑에도 뭐 안식일을 지켰다라는 표현들이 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더 우선돼요. 예, 율법이라는 것보다 언약을 굳게 잡는다라든지, 여기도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나를 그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드리겠다, 기도하는 집에 드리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좀 더 율법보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호와께 연합을 해서 섬기는 건데, 연합하다라는 게 이방인도 연합되는 게 되게 좀 특이합니다. 왜냐하면은 연합이라는 말 자체가 사실 레위라는 얘기예요. 야곱의 아들들이 쭉 나올 때 세 번째 아들인 레위가 태어날 때 그 레아였죠. 이게 시력이 안 좋은, 안력이 부족하다라고 나오는데 시력이 안 좋아서 얼굴을 찡그렸을 가능성이 있고, 아니면 남들이 보기에 시력이 안 좋은, 그러니까 얼굴이 못생긴 그런 여자일 수 있는데 그래서 사랑을 많이 못 받았죠. 그 여자가 세 번째 아들을 낳았을 때 이제는 내가 세 번째 아들을 낳았으니까 남편이 나와 연합을 하겠다 그러면서 이름을 연합이라고 지어줍니다. 그게 레위거든요. 그래서 레위 지파를 또 생각을 할 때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제사장 지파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제사장 지파에 이방인이 포함이 되는 거예요. 연합한 이방인. 그래서 6절에서도 나 여호와에게 연합하며 섬기며 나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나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이방인이라는 단어를 계속 사용하면서 결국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뭐 번제, 희생제, 나의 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확실하게 하나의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받아들이고 그들이 나를 예배하게 할 것이다 라는 거죠.
그것은 율법에 대한 얘기는 아니에요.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이 되는 그런 언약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여호와께서 나를 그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말하지 말아라. 고자도 나는 마른 나무라고 말하지 말아라. 고자에 대한 얘기는 다르게도 의미를 판단할 수 있겠지만 이거는 신명기 23장 2절에서 나오는 그 고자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몸에 아픔이 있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건데 율법에 따르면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갈 수도 없고 참여할 수도 없는 자입니다. 근데 너네는 그렇게 나는 하나님의 그런 전에 들어가지 못한다, 내가 갈라졌다라고 그렇게 말하지 말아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나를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에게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 안에. 거기에서 자녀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주며 영영한 이름을 주어서 끊이지 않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연합이 허락이 되는데, 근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이 고자가 밑에서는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이방인이 고자로 표현이 된 겁니다. 결국에는 율법에 의해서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이방인들이 모든 자를 구원시키리라는 하나님의 언약에 의해서 다 구원되고 성산으로 인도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고 또 예배드리고 그걸 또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아주시고요. 이것이 허락이 되는 겁니다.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마태복음 21장이라든지 마가복음 11장, 누가복음 19장에 이 얘기가 다 나오는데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고 있는 그것들을 다 부시지 않습니까? 채찍을 만들어서 막 부시고 또 상을 엎어뜨리시고 그러시는데 이방인의 뜰이 있어요. 성전에 유대인 남자의 뜰, 유대인 여자의 뜰, 이방인의 뜰이 있는데 이방인의 뜰에서 그 환전을 한다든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성전까지 왔을 때 그때 돈을 성전에서만 사용하는 성전 세겔로 바꿔야 되거든요. 그거를 위해서 돈을 바꾸는 환전을 하는 상을 들어 엎으신 거고, 그리고 또 그 동물들을 끌고 올 수 없으니까 그 앞에서 동물을 샀어요. 그거를 만민이 기도하는지 이방인의 뜰에서 장사를 했던 겁니다. 그러면 이방인들이 기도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거 다 들어 엎은 거거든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는데 그렇습니다. 구원은 다 열려 있었고요. 그리고 또 재밌게도 이방인이면서 또 고자였던 사람이 에디오피아 내시예요. 에디오피아 내시가 사도행전에 나오는데 그가 멀리서부터 와서 성전에 가겠지만 성전 안에는 들어가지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모세율법 신명기의 말씀 때문에 못 들어가고 그냥 밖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돌아가는 길에, 근데 성령에 충만한 빌립 집사가 그를 만나죠. 그래서 이사야서의 말씀을 풀어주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사야서를 보고 있는데 에디오피아 내시도 이 56장의 부분을 분명히 읽었을 거예요. 고자라도 나는 마른 나무라고 말하지 말아라. 자기가 고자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당연히 물어봤을 거고, 뭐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좀 많이 물어보죠. 이 고난 당하는 게 도대체 이사야 본인을 얘기하는 거냐, 아니면 다른 사람을 지금 이사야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 물어보면서 빌립이 그것을 시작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를 하는데, 이 고자이면서도 또 이방인이었던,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잡았던 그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성령 충만한 빌립 집사가 가가지고 전도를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본 백성 외에 또 모아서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들의 짐승들아, 산림의 짐승들아, 다 와서 삼키라. 이거는 진짜 짐승일 수도 있어요. 에돔 족속을 하나님께서 멸망시킬 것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막 들짐승들이 와가지고 그 땅을 차지하리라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연상이 되겠지만, 근데 짐승이 와서 다 삼키리라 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이방 나라가, 이방 군대가 와서 이 모든 나라를 삼키리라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바벨론 제국에 대해서는 사자라고도 많이 표현이 됐었고, 사자의 독수리 날개가 달려있는 거 다니엘서에 나옵니다. 또 뭐 메대랑 바사 제국 같은 경우에는 곰으로 표현이 됐었죠. 헬라 제국 같은 경우에는 뭐 새의 날개가 4개나 달린 표범의 모습으로 있었고, 로마는 되게 특이한 짐승의 모양이었어요. 뭐 뿔이 10개나 달려가지고 도대체 이게 뭐냐라고, 이게 처음 보는 모양이니까 다니엘이 이게 도대체 뭡니까 라고 물어보고 그랬었거든요. 어쨌든 나라에 대해서 되게 짐승으로 많이 표현이 됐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짐승들이 다 와서 삼키라라고 명령하는 게 이 유다 나라를 삼키는 거, 그것이 허락되는 듯한 그런 표현입니다. 그 파수꾼들은 소경이다. 이게 파수꾼은 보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지키고 있는 자들인데 그들은 보지 못하고 있다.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라 능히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요 누운 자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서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다. 이거 히브리어로 보면은 너무 그 탐욕이 많기 때문에 만족을 하지 못하는 개다라는 뜻이에요. 그들은 몰각한 목자라. 다 자기 길로 돌이키며 어디 있는 자든지 자기의 이만 도모하며 피차 이르기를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먹자. 내일도 오늘같이 또 크게 넘치리라 라고 말하는 그런 그 지도자들, 목자들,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개라고 표현을 합니다.